종편에서 문재인 죽이기 혹은 호남의 어떤 정서를 장악하는 것은 정말로 줄기차게 끊임없이, 참고로 방송 몇 개 가져왔는데 보세요. 종편이 총선 직전 1, 2주 사이 했던 방송들이에요.
광주에 갈 수 있는 정치인과 광주에 못 가는 정치인. 못 가는 정치인 누가 자꾸 지금 떠오르죠? 문재인 대표 자꾸 떠오를 겁니다.
문재인 대표가 뭐 희생하거나 양보한 거는 솔직히 깨놓고 얘기하고는 하나도 없다.
일각에서는 총선 승리를 위한 지원이 아니라 자기 정치를 위한 어쩔 수 없는 그런 행보가 아니냐. 다분히 좀 뭔가 기획적인 냄새가 난다. 사과하고 경청하는 게 아니라 뭔가 막 호통을 치고 막 누구 혼내는 것 같아요.
분명히 앞부분은 사과로 시작했는데요.
네.
핵심은 제가 느껴도 바로 저 부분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유권자들의 눈을 속이려다가 타이밍을 놓치고 놓치고 놓치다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방문하게 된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의 목소리도 나오는데 동의하시는지요?
아, 그렇죠.
문재인 대표만큼 대선 후보에 패배하고 대선에서 패배하고도 아무런 책임지는 자세 없이 바로 셀프로 대선 출마를 선언하신 분 없습니다.
돌아가신 분 모시고 나오고 아버지 팔고 전직 대통령 팔고.
이런 어떤 폭군에 가까운 부역했던 그런 인물에게 민주정당의 대표로 내세운 것은 이스라엘이 유대인을 학살했었던 그런 어떤 나치 그런 어떤 전력자에게 당 대표직을 맡겨서 영혼을 팔아먹는 것과 뭐가 다르냐라고 하는 게 네티즌의 이야기야.
요게 겨우 1, 2주 사이 얘기예요. 이게 제가 1년 내내 지켜봤는데 대선 이후부터 줄곧 그랬어요. 줄곧 호남에는 반문 정서가 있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종편에 시작된 겁니다. 반문 정서가 있다. 반문 정서가 있기 때문에 가면 안 된다. 그리고 실제 호남에서 직접 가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시기회 이런 데가 결성돼서 갑자기 튀어나와서 호남 민심을 더 이상 왜곡하지 말라. 호남을 팔지 말라. 뭐 호남을 주머니식 동전처럼 생각한다. 그러면서 5.18 민주동지회, 제가 말했죠. 지난 한 84회인가요? 호남의 5.18 그 소위 동지회, 그런 세 개의 공식적 단체가 있는데 이 단체는 작년에 생긴 거예요. 5.18 20몇 년 지났는데 생긴 거라고. 근데 이런 단체의 장이라고 한 분들이 나와서 끊임없이 호남은 문재인을 싫어한다고 1년 내내 그러면서 김종인 얘기 나오면 이제 국보 이슈 아까 얘기 나온 것처럼 나치 얘기하고, 그러면서 김종인 사람이 광주에 온 것은 뭐 이런 얘기하고, 종편이 끊임없이 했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나서 종편은 이렇게 내보내잖아요. 이게 선거법상 문제가 될 것 같아서 그런 건지 이런 방송을 내보내나와서 인터넷에서는 삭제합니다. 이게 총선 보도 감시 연대라는 데가 있어요. 시민단체 몇 군데가 모여가지고 총선 때 제대로 보도하는지를 감시하는 연대인데, 여기서 낸 자료를 보면 예를 들어서 총선 직전 2주 동안 채널A의 직원 직설만 따진 거예요. 거기 홈페이지 가보면 원래 이게 대략 75분간의 영상이 나와야 되는 프로예요. 90분 중에 광고 빼고 못 빼고 하면. 근데 여기 보시면 3월 28일자는 3분밖에 안 남았어요, 영상이. 72분이 사라졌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전체 분량이 거의 다 있는 건 하루밖에 없어요. 아예 통으로 다 날아간 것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뭐 나치 얘기 나오고 막 이랬잖아요. 정말로 편파적인 방송들, 이런 방송들은 방송 내용을 삭제합니다. 해놓고 나서. 없어요. 홈페이지 가면.
방송은 해놓고 증거는 안 남긴.
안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찾아보려면 없어요. 사실 그거 캡처해가지고 또 예를 들어서 그 진보적인 그 야권 지지자들이 화나서 막 돌릴 수도 있잖아요. 캡처를 할래 할 수가 없어. 나처럼 실시간으로 안 보면. 응? 없어, 자료가. 찾으려고 해도. 그래서 이번 총선에는 그나마 이분들이 노력해서 이걸 잡아낸 거고요. 나머지는 기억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향후 이 종편 시민 모니터링단을 상시로 만들어서 민변과 함께 족족이 고소를 해버려야 되겠다, 앞으로.
방송을 다 녹화를 떠놓으면 되잖아요. 삭제해도 볼 수 있게.
그러니까 매일 전체를 다 녹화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그걸 다 해, 씨발. <laughs> 누가 해? 그래서 아예 단을 만들고 자동으로 저장되게 어딘가가, 인터넷 어딘가 저장시켜놓고, 다 함께 문제점을 찾아가지고 누구나 다시 보기를 하게 한 다음에 족족이 다 고소를 해버리겠어요. 자, 이건 언론조사 얘기를 좀 이따 할 텐데, 여론조사를 통해서 이런 조작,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마음 혹은 민심 혹은 평균적인 정서를 왜곡하거나 한쪽으로 몰아가려는 노력을 끊임없이 하거든요. 그중에 종편이 호남을 상대로는 종편만으로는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받아주는 세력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국민당의 호남의 사실상 석권이 슬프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이건 굉장히 슬픈 일인 게, 이게 그런 상처, 뭐 배신감 혹은 증오, 이걸 자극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외부의 나쁜 힘, 종편과 새누리당 이런 기획, 그걸 내부의 나쁜 힘이 받았어요. 그래서 결합을 해버린 거야. 그래서 호남과 다른 지역의 야권 지지자의 평균 민심을 경멸시켜버렸어요. 분리시켜고. 그래서 호남이 고립됐어. 이 결과로 야권의 평균적인 지지자들이 호남에 대한 원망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과거에 대구에 대한 원망을 가지는 것처럼.
그리고 호남이 가졌던 어떤 상징적인 이 야권에서 미래 지도자를 만들어내는 상징적인 힘, 이걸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욕심 때문에, 그걸 받아준 호남의 기득 정치인들 때문에. 저는 이런 상처는 정말 오래 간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의 선택을 나중에는 정당화하게 돼 있거든요. 사실이 아니더라도 점점. 생각해보세요. 이번에 그 영남에서 민주당 후보들이 약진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영남의 그 지역 정서를 자극해서 그것이 조금씩 사그라드는데 수십 년이 걸렸어요. 그렇잖아요? 그럼 호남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이런 정선을 해체해 나가는데 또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오랫동안.